수도권 인구 이천오백만 시대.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이 수도권에 모여있는 셈입니다. 우리나라 경제 성장의 중추적인 공간이자 세계가 주목하는 도시입니다. 하지만 꽉 막힌 도로, 그 안에 갇힌 만원버스와 지하철, 수도권의 교통난과 이로 인한 환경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서울시, 경기도, 인천시와 함께 고민했습니다. 차는 줄이고 출퇴근은 더 빠르고 편하게 할 수 없을까? 그렇게 찾은 해답, 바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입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는 사람, 공간, 산업이 한층 더 가까워지는 신개념 교통수단입니다. 수도권 끝에서 서울의 중심까지 더 빠르게 연결하고 지하 공간을 활용해서 직선으로 쭉 뻗은 노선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다른 교통수단과의 연계 환승도 더 편리하게 만듭니다. 운행비용, 통행시간, 교통사고, 환경비용을 낮추고 친환경적인 운영을 통해 수도권의 경쟁력을 높이는 교통혁명 프로젝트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가 완공되면 경기 서북부에서 서울 동남부까지 단 이십 분대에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지하철로 한 시간 이십 분 이상 소요되던 이동시간이 사분의 일로 크게 줄어들고 수도권 전역이 한 시간대 생활권으로 가까워지는 것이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를 통해 수도권의 경쟁력이 한층 더 높아집니다. 영국의 크로스레일과 프랑스의 알이알, 일본의 츠쿠바 익스프레스는 지하 공간을 입체적으로 활용해서 도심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 중에서도 영국의 크로스레일은 악명 높은 런던의 교통난을 획기적으로 해결할 광역도시철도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이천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런던 근교에서 도심까지 동서 방향으로 연결하는 노선이 건설되고 있습니다. 교통난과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도시 재생 효과와 일자리 창출과 수익 창출을 통한 경제 성장을 거둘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역급행철도, 도심의 교통 문제에 대한 세계적인 대안입니다. 더 넓은 수도권, 더 가까운 서울, 더 쾌적한 환경, 사람, 공간, 산업이 가까워지는 글로벌 넘버원 대도시권으로의 도약. 이제 도심교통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립니다. 변화된 수도권을 기대해 주세요.